BTS 충격이라 부를만하다. 21세기 팝 아이콘으로 불린 방탄소년단의 활동 잠정 중단 얘기다. BTS는 미국 3대 음악 시상 빌보드 3관왕을 차지했고 6년째 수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동시에 미국에서 가장 유서 깊은 대중음악 시상인 그래미상의 2년 연속 후보로 지명됐다. 유엔 총회 연설에 이어 백악관에 초청될 정도로 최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음에도 BTS 멤버들은 당분간 개인 활동에 주력하겠다고 선언했다. 더 이상 전과 같은 그룹 활동을 기대하긴 난감한 위기 상황이다. 대저 위기가 곧 기회인 점, 위기는 위험과 기회가 합쳐진 말로 위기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위험이 될 수도 기회가 될 수도 있다. 고전에 비자 득기라 무릇 준비된 자가 기회를 얻는 법. 위기를 기회로 삼아 성공을 이끌기 위해서는 위기를 초래한 문제점을 정확히 진단해 교훈을 축출하고 그 교훈에 기반하여 능동적으로 대처해야 하리. 첫 번째 교훈은 휴식하지 못해 소진한 것이다. 달성 불가능한 스케줄들을 소화하며 9년 동안 쉼없이 달렸으니 소진될 수밖에. 소위 빨리빨리 조급증이 도진 것일 터. 실리콘밸리 컨설턴트이자 스탠퍼드대 연구원인 알렉스 수전 김방은 책 일만 하지 않습니다에서 중요한 것은 모든 분야의 최고들은 1만 시간의 의도적 연습 뒤에 1만 2,500시간의 의도적 휴식이 있었다며 성과를 거두려면 의도적 몰입 시간의 1.25배에 해당하는 의도적 휴식 시간을 가지라고 역설한다. 두 번째 교훈은 성공보다 성장을, 성장보다는 성숙을 지향해야 했다. 공개된 찐 방탄 회식에서 K-팝 아이돌 시스템 자체가 사람을 숙성하게 놔두지 않는다는 고백이 핵심이다. 목적이나 뜻을 이루는 것이 성공이고 자라서 점점 커지는 것이 성장이라면 몸과 마음이 충분히 있거나 혹은 자라서 어른스럽게 되는 것이 성숙이다. 열매는 성장을 넘어 성숙에 이를 때 맛있다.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겁니다. 라는 가사는 성숙을 노래한다. 어차피 문학, 음악, 미술 어느 분야의 작품이든 모두 언제나 그 작가의 초상이기 때문이다. 11일 발매된 BTS 새 앨범 프루프가 빌보드 메인 차트 1위에 올랐다. 수록곡 For Youth의 가사를 보면 그들은 그날을 향해 더 우리답게 살아가기 위해 개인 활동을 중심으로 하는 제2막에 대한 기대를 밝히고 있다. 제2막에 대한 기대를 충족하려면 BTS든 그 누구든 어떤 조직 사회든 현실에 안주하기보다 자기주도 혁신을 감행해야 하리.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하는 것처럼 혁신은 잘 나갈 때 하는 것인데 실기했다. 특히 큰 성공은 실패에 대한 잠재적 경고 사인임을 간과했다. 왜 자기주도 혁신은 선택이 아닌 필수일까? 혁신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기 때문이다. BTS 자기주도 혁신하라.